안녕하세요. 한 해에 백만 개의 게임을 책임질 플리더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만 봐도 한국 게임 시장 점유율은 세계 사 위로 국내 게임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성장을 이, 이끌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인디게임인데요. 인디게임은 적은 비용으로 성공 사례가 매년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대기업들은 어, 적극적인 지원, 엠 앤 에이 투자 등, 그리고 정부 기관에서는 어, 이 게임 기업에 있어서 가장 많은 비용들을 또 정부 지원 육성 정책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 개발 과정 중에서 이 씨비티, closed beta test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게임 유저들의 반응을 확인하고 버그 개선을 위해서는 어, 이 씨비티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스타트업도 오픈을 하고 나서 프로덕트를 만들고, 어, 유저들의 반응들을 체크해서 피엠에프를 마치는데, 어, 이 게임 산업도 비슷합니다. 어, 유저들의 반응들을 확인해서, 어, 해야 되지만 출시 이후에는 버그 하나로도 서비스가 바로 이 삼 일 만에도 일주일 만에도 서비스가 종료될 수 있, 있을 정도로 이 버그는 굉장히 치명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씨비티를 국내에 있는 많은 인디 게임사들은, 어, 자체 커뮤니티나 아니면은 뭐 지인들을 통해서 아니면 게임 행사들의 지-, 정부 지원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한정적인 예, 어, 비, 어, 한계들로 인해서 저희 씨비티 유저 반응들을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어, 피씨, 브이알, 그리고 웹 버전, 피, 어, 콘솔 게임 등 다양한 플리더스 플랫폼을 통해서, 어, 버그 개선을 통해 생존율을 올리고 게임의 완성도를 올리고 또, 어, 성공률을 높이는 저희 플리더스 플랫폼이 지금 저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프로덕트는 뭐 모집 단계부터 설계, 그리고 reward, point shop, 그리고 게임사에게 필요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게임사들의 retention, 게임의 완성도들을 높이고 있고요. 저희는, 어, 일 년 반 동안 약 사백 개의 게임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 백, 이제 열네 개 이상은 저희 에프지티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투자나 publishing, 엠 앤 에이 계약 등을 진행을 했고요. 또 육 개월 이상 생존, 생존율과 또 이 성공률도, 비이피 달성 성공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플리더스는 이, 어, 하반기에만 지금 대기업들과도 이제, 어, 테스트 에프지티 계약들을 맺어서, 어, 작년 스마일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버닐비버라고 해서 팔십칠 개의 게임 테스트를 저희에게 맡겼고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자체 개발한 게임들을 저희 플리더스에게 이제 N차 테스트로 두 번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어, 올해도 지금 금, 토, 일 이제 있는 이 기간에 저희 디디피에서 에프지티 팔십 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드래곤플라이, 크래프톤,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랑도 지금 저희는 현재 계약을 맺어서, 어, 클로바 더빙, 클로바 노트처럼, 어, 저희도 SaaS 모델로 지금 이 계약, 네이버와 계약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네, 저희 플리더스는 이제 국-, 글로벌 SaaS 모델을 이제 지금 거의 개발 완성해 있고 네이버랑도 계약을 완료했는데요. 지금 뭐 순환코리아, 뭐 일본의 지엠오테크 등 다양한 이제 글로벌 파트너들과 이제 에프지티를 지-, 실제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북미 지역과 일본 시장이 저희의 첫 타겟으로, 어, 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앞선에 있는 많은 게임들을 이제 씨비티 테스트들을 통해서, 어, 투자사들과 이제 퍼블리싱, 글로벌 진출에 필요한 게임사들과 이제 연결을 시켜드리고 있고, 또 이 순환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있는 약 한 팔십 개 게임 중에서 열 개 게임들을 이제 자체 선별해서 국내 글로, 국내에 들어오고 싶은 게임들을 에프지티를 해서 두 개, 두 개의 게임들을 이제 결국 퍼블리싱까지 해서 약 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한 성과들도 있습니다. 네, 저희 플리더스는 이제 온오프라인 테스트를 막론하고 이제, 어, 각 기관들과도 이제 협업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이와도 이제 서울산업진흥원과도 이십 개 부스, 다음 주 화요일 날에 있는 성과 공유에 있는 에스비에이에 있는 모든 게임들을 에프지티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경기콘텐츠진흥원에 있는 플레이 엑스포에서 이제 사십 개 부스 에프지티를 진행을 하고, 어, 이번에 이 플레이 엑스포에서 저희 경기도 유공 표창, 표창을 저희가 수상을, 어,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기게임 커넥트 이제 여기 에프지티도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네, 저희는 게임 유저들이 lock-in되는 효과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 세 번 이상 게임 테스트를 참여했을 때 네 번으로 돌아오는 이 retention율이 팔십칠 퍼센트가 되고요. 다양한 이제 저희 구격 고객들이 어, 별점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타겟별, 기능별 이제 저희 비용들로서 비즈니스 모델들을 구가하고 있는 시스템이고요. 저희는 이제 글로벌 SaaS 모델 기반으로 한국에 있는 게임사가 구-, 어, 글로벌 게임, 그리고 글로벌에 있는 게임사들이 국내로 들어올 때 저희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이 앞단에 있는 게임 데이터들을 통해서 N차 테스트들을 통해서 에이아이 흥행성 예측 모델, 저희가 이번에 이제 팁스 칠월 달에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 부분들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어, 성공률을 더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예비 창업 패키지 청년 창업 사관학교를 통해 이제, 어, 빠르게 성장을 했고, 그에 따라서 이제 투자, 시드, 시드 투자와 그 다음에, 어, 팁스에 올해 선정되었습니다. 네, 저는, 어, 약 십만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어, 콘텐츠를 소개하는, 어, 채-, 채널을 가지고 있고, 또 저희 구글 인디게임 페스티벌 심사위원으로 약 사 년, 경기게임 오디션 심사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씨티오님 같은 경우에는 아, 네, 저희 팀, 팀원들입니다.
마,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받겠습니다.